자, 오늘 여러분들이 그 굿뉴스를 어저께부터 했죠. 지금 그 지난번에 청와대에 그 수사관, A 수사관이 자살하면서 자살 당했을겠죠. 예, 자살 당했을 텐데 이분이 자살 당하면서 그 핸드폰, 아이폰을 검찰에다가, 원래는 이제 검찰이 준 게 아니라 경찰이 수거해 갔죠. 근데 경찰이 그 아이폰을 풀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윤석열 검찰총장이 예, 그, 그 뭐요, 그 증거물을 검찰로 넘겨라. 예, 그렇게 해서 경찰이 가지고 있던 아이폰이 검찰로 갔죠. 그래서 이것을 암호를 풀어야 되는데 애 먹다가 이것이 암호가 풀렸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아이폰을 보면은 이 사람이 자살하는 그날 누구의 전화를 받고 어, 그 자살당하는 장소로 갔느냐라는 거죠. 그 자살당하는 장소가 이 사람이 아는 사람의 사무실인데 이 사람이 그 사무실을 갔던 적이 거의 뭐 육 개월인가 일 년 전에 한 번 가고 서로 연락이 없던 그런 사람의 사무실을 문 따고 들어갔다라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어, 이상하죠. 일요일 날. 그리고 거기서 자살한 걸로 나왔잖아요. 그게 정말 이상한 거죠. 분명히 이것은 자살 당한 것처럼 됐죠. 그래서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 스마트폰, 아이폰만 풀어오면은 누구랑 만났고 누구랑 무슨 대화를 했고 누가 압력을 넣었고 이런 게 이제 다 드러날 텐데, 문재인이 울산시장 어, 그, 어, 송철호 선거 개입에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이제 아이폰을 보면 다 나오겠죠. 자, 문재인하고 송철호가 이 A 수사관에게 전화를 해서 압력을 했는지, 조국이 또 수사관에게 전화해서 압력을 넣었는지, 그 다음에 그 직속 상관 백원우 이 깽깽이가 별동대장으로 또 압력을 넣었는지, 너 말 안 들으면 죽여버릴 거야, 네 가족들 가만 안 둘 거야, 뭐 이런 협박을 했는지, 이런 것들이 다 나오겠죠. 아니면 제삼의 어, 무슨 어, 중국 시진핑이가 보낸 그 자살 특공대들, 킬러들, 얘네들이 혹시 또 전화한 게 나오지 않을까, 이런 거죠. 이 A 수사관은 당시 자살할 만한 정황은 하나도 없었죠. 이 사람이 자살한 그날 일요일은 이 사람의 아들이 이천일 년생인데 대학 합격을 했고 가족들이 축하하기 위해서 어떤 식당에 모이기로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 수사관이 이 사람이 안 나타나니까 가족들이 이거 이상하다. 아들 어, 대학교 합격해서 축하하는 시간에 왜 안 오지? 그래서 경찰에 신고해서 어, 실종 신고를 내고 그래서 바-, 시체로 발견됐다는 거죠.
전혀 이 사람은 자살할 사람이 아닌데 이 사람이 유서라고 썼다는 것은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미안하다, 가족에게 미안하다 이렇게 유서를 썼다는데 그것도 뭐 A 수사관이 썼겠습니까? 아니면 딴 사람이 썼겠습니까? 수상하죠. 노회찬도 자살당하면서 유서를 어, 카톡방에 카톡으로 유서를 남겼다. 그런 허무맹랑한 짓거리들을 하는 게 이 간첩 예, 킬러들의 수작이죠. 자, 그런데 이것이 이제 어, 저 핸드폰이 공개가 되면은 뭐가 단서가 나오게 되냐면 분명히 송철호를 그 울산시장 선거시키기 위해서 브이아이피가 개입을 엄청나게 했다라는 게 많이 나오고 있죠. 문재인이죠. 문재인이가 송철호 당선시키려고 뭐 비서실장에게도 지령을 넣고 또 뭐 사회수석 비서관실에도 압력을 넣고 또는 조국에게도 또 그거 얘기를 했고 또 한병도 정무수석 그쪽도 연락이 갔고 그래서 한병도 정무수석은 임동호 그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을 후보 매수를 해서 임동호 보고 너 울산에 출마하지 말어. 이번에는 울산에 문재인 친구 송철호만 출마할 거야. 그러니까 임동호 너 말이야. 다른데 좋은 자리 줄 테니까 이번에 나가지 말어. 이런 후보 매수까지 있습니다. 거기다가 백원우가 그 밑에 수사관들에게 야 거기 말이야 어 그 송철호 그거 해서 그거 김기현 울산시장 걔 조사 좀 해 하고 지령을 내렸다라는 거. 이거 다 직권남용의 하명수사 그렇게 되는 거죠. 국가 조직을 개인 사조직처럼 깡패 조직처럼 운영해서 이번에 이런 사단이 난 게 울산시장 선거 개입이죠. 엄청나게 저지르고 대한민국 역사상 칠십 년이 지금 흐른을 때 가장 악질이고 가장 사악한 선거 공작, 선거 개입이 이번에 울산시장 선거 개입입니다. 솔직히 이것만 가지고도 문재인은 탄핵당하고 당장 지금의 감옥에 지금 가 있어야 되는데 대한민국 법이 정말 이상하게 돌아가는 거죠. 문재인에 관련된 이 울산시장 선거 개입에 대해서 그 누구도 지금 구속당한 사람이 없죠. 예, 누가 있나요? 지금 있나요? 다 뺀질번질거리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압수수색 당일에도 예, 청와대에 여덟 번이나 보고하고 청와대에 보고했다는 건 문재인한테 다 보고했다라는 겁니다. 문재인이 개자식이고 죽일 놈인 거예요. 이 지금 죽은 에, 자살당한 A 수사관 오늘 아이폰의 에, 비밀번호가 에, 풀어져서 그 아이폰의 정보가 이제 드러냈는데 그 숨진 사람이 그 죽기 전에 아, 청와대에서 근무하는 거 너무 위험한 일들이 많아. 그래서 겁나. 이런 얘기를 마-, 어, 많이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울산시장 선거만 개입한 게 아니라 양산시장 선거도 개입하고 창원시장 선거도 개입을 했어요. 문재인이는 얘는 정말 얼마나 많은 나쁜 짓들을 골라가면서 다 합니다. 하지 말아야 되는 짓만 골라서 하는 아주 나쁜 놈이에요, 얘는요. 거기다가 지금 문재인만 저렇게 사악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뭐 엊그저께 봤죠? 청와대 비서관이 지방선거 전에 사천만 원을 받았다. 전 고양시장 뭐과 지역 사업을 하기 위해서 뭐 돈이 오고 갔다. 그리고 여기에 뭐 이 비서관은 청와대 비서관은 K 비서관은 뭐 어떤 그 A 대표에 대해서 뭐 돈을 주고받고 했는데 이 A 대표가 호남 향우회 회장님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부 이 전라도 커넥션에 이 청와대 문재인 이 주사파 깽깽이들하고 이게 다 엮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그전에도 말씀드렸죠. 주전자 정권이라고. 주사파 플러스 전라도 플러스 자생 빨갱이 주전자 정권. 얘네들이 이런 뭐 이것뿐만 아니죠. 여러분들이 아는 대로 뭐 지오용 사건, 뭐 청주 톨게이트 특혜 사건, 진짜 여, 입에 에, 열거하기가 입 아플 정도로 많아요. 자, 그래서 이 검찰에서 청와대 비서관들 전직 현직 합쳐서 아홉 명을 기소를 했죠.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국을 필두로 해서 한병도, 전병헌, 정무수석 했던 두 명 다 엊그저께 개소리 떠들었던 최강욱 공직기강 비서관, 조국 딸인가 조국 아들의 그 인턴 경력서를 위조해 준 자가 최강욱이죠. 그런 거 위조한 것만 신문에 보도되어도 사퇴를 해야 될 놈이 버젓이 청와대에 앉아가지고 공, 어, 공수처법이 통과돼서 공수처의 제일 호 어, 조사를 받을 놈은 뭐 윤석열 부부다, 이런 어, 깡패 조폭과 같은 그 권력 남용, 아주 지들이 무슨 어, 최고의 뭐 황제, 황제와 같은 권력을 휘두르는 것처럼 안하무인격으로 말하는 놈이 저 최강욱이라는 놈이죠. 저 놈 뭐 해가지고 지금 아홉 명이 이렇게 기소를 당하면 솔직히 이거는 지금 다 문재인 찢어, 어, 죽여도 좋다라는 인터넷 댓글이 나오는 게 정상인 거죠. 근데 어떻게 이게 하나도, 하나도 검찰에 구속이 안 되느냐. 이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최순실은 돈 받은 적도 없어. 선거에 개입한 것도 없어. 돈 받은 것도 없어. 뭐 한 게 있나요? 최서원 씨 딸이 말 탄 거밖에 없습니다. 땀 흘려서 말 타서 금메달, 은메달 탄 거밖에 없는데 감옥에 가 있고, 이런 식으로 선거 개입해서 직권 남용하고 뒤로 돈 받아먹고 수천억 원씩, 수백억 원씩, 수천만 원씩 먹은 놈들은 눈알 시퍼렇게 떠가지고 권력을 누리고 있고, 이게 지금 대한민국 꼬라지죠. 정말 대한민국 법이 살아있나 싶을 정도로 다 죽은 거죠, 이게요. 그전에는 박근혜 대통령 때는 대통령 측근 친인척 비리를 조사하는 청와대 특별감찰관이 있었는데 문재인이가 이거 없앴죠. 예, 이거 없앴어요. 특별감찰관을 임명하고 있지 않다가 결국에는 이 자리를 그냥 없애버렸어요. 도둑놈의 새끼들이죠. 이놈들 정말 어떻게 해야지 국민들이 아, 만족할 정도로 이놈들에게 벌을 줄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